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 예수님의 후반기 사역이지요. 어떻게 별세하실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신 후에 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말씀입니다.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간구하지요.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아들이 있는데요. 외아들인데 귀신에 들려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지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저는 아마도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거라사의 광인을 고쳐주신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거라사에 가셨을 때 그때 미친 사람이 한 사람 예수님을, 어, 예수님께 고침을 받게 된 일이 있었잖아요. 아마도 이 아버지가 그 소문을 들었겠지요. 예수님께서 어, 거라사에 미친 사람을 고쳐주셨대. 이 소문을 들었을 때 귀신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마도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내 아들이 고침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기대했겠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이지요. 어, 예수님이 가셨다고 하는 곳을 듣고 아마도 벳새다에 들르지 않았을까요? 근데 벳새다로 가니까 예수님 떠나셨대요. 어디로 가셨는가 알아보니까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불이 나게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또 계시지 않는 거예요. 어디 가셨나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헤르몬산 안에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르몬산으로 또 열심히 찾아갑니다. 그런데 헤르몬산 중턱 어딘가 도착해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침 산에 올라가 없으시고 제자들만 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 마침 이제 내려오신 예수님께 예수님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간구를 하는데 이런 말을 턱 덧붙이더라는 것이지요. 사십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능히 못하더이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 찾아서 벳새다, 가이사랴 빌립보, 그리고 헤르몬산 중턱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왔는데 이 마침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제자들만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을 만났을 때에 이 아버지는 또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소문을 아마 기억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귀신을 내쫓더라 라고 하는 소문이죠. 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위를 주셔서 보내셨잖아요. 어떤 권위요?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에 일대 센세이션을 일으키지 않았었어요? 네, 아마 이 아버지도 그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야야, 예수님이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귀신들을 그렇게 내쫓고 권, 제어하는 권세가 있대. 아마도 예수님의 뒷발자취를 따라서 헤르몬산까지 이르게 된 이 아버지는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급한 마음에 자기 아들의 이 귀신을 좀 내쫓아 달라고 부탁을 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땠다고요? 네, 제자들이 그 귀신을 내쫓지 못하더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제 마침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을 만난, 만나서 예수님께 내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간구하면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딱 붙이게 되는 거예요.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이렇게 붙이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귀신을 내쫓지 못했을까요? 예전에는 분명히 귀신을 내쫓았는데, 그렇죠? 왜 그때는 귀신을 내쫓아내지 못했던 것일까요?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묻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이 예전에는 귀신을 내쫓았다고 하던데 지금은 내쫓지 못하던데요? 이렇게 이제 묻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질문은 누가 해야 할 질문일까요?
당신의 제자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왜 내쫓지 못했을까요? 이 질문은 누가 해야 될 질문일까요? 이 질문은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해야 할 질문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해야 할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때 당시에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안하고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분명히 전에는 귀신을 내쫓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아무리 아무리 내쫓으려고 해도 쫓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귀신이 꿈쩍도 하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사도행전에 보면 그런 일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빌려다가 귀신을 내쫓으려고 했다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오히려 예수님을 빌려다가 자기를 내쫓으려고 하는 사람들 위에 올라타 가지고요, 망신을 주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지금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너무너무 무안하고 너무 당황스럽고 어, 망신스럽고 아마 얼굴이 빨개지고요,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그랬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이 사람이 떠나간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조용히 물었다는 거예요. 십칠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질문은 누가 해야 할 질문일까요? 지금 먼저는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물었잖아요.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이 내쫓지 못하던데요? 근데 사실은 이 질문은 누가 해야 할 질문이었느냐면 제자들이 가져야 할 질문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 우리는 왜 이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 질문은 비단 예수님의 제자들만의 질문이라기보다는 오늘 우리의 질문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예전에는 어땠나요? 예전에는 정말 놀랍게 부흥하지 않았습니까? 예전에는요, 정말 십자가를 꽂고 거기에 성도들이 모여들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는 일들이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 일어났었잖아요. 전에는 그랬잖아요. 그런데 왜 이제는 그러지 못하는 것일까요?
예, 한국 교회뿐만입니까? 우리 자신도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전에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미련하다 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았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이게 고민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왜 그렇게 순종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전에는 정말 뜨겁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기도할 자리를 찾아가고, 기도할 시간이 기대되고, 그런데 이제는 왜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 것일까요? 기도하자고 그래도 기도 잘 하지 않게 되고 말이죠. 여러분, 예전에는 정말 교회에 충성스럽게 헌신하지 않았습니까? 뭐 새벽 예배뿐입니까? 이런저런 교회 행사 있고 일이 있으면 교회에 나와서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열심히 충성하고 바쁜 중에도 시간 쪼개서 나와가지고 봉사하고, 제 어렸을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요, 참 교회에 무슨 행사 있다 그러면 여선교회 회원들이 쫙 나와가지고 같이 그냥 그렇게 교회가 시끌벅적하면서 그렇게 분주하게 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여선교회 회원들도 너무 바빠요. 그죠? 예전에는 그렇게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겼었는데 왜 요즘에는 이렇게 못하는 것일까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제자들만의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가 전에는 분명히 귀신을 고쳤었는데, 어? 내쫓았는데 왜 이제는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제자들만의 질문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질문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러분 이 질문에 한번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나는 이전처럼 하지 못하는가? 여러분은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제가 떠올리고 싶은 어떤 명언이 하나 있어요. 이런 명언입니다. 하고자 하는 자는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자는 핑계를 찾는다라고 하는 인도 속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하고자 하는 사람은 문제를 만나면은요, 방법을 찾는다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 문제를 뚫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방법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기 싫은 사람은 어때요? 문제가 생기면은요, 얘가 못하는 핑계를 찾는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못해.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똑같은 문제를 만나더라도 왜 다르냐? 어떤 사람은 방법을 찾고 어떤 사람은 핑계를 찾느냐? 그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그렇죠? 하기 싫은 사람은 방법을 찾는 거예요. 아, 하고 싶은 사람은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기 싫은 사람은 핑계를 찾는다는 거죠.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와, 왜, 왜 오늘 나는 못하고 있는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방법을 찾기도 하고 우리는 핑계를 찾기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수백 개의 핑계, 수백 개의 변명거리를 찾는 사람이 아니라, 아유, 코로나 때문에 그 못하는 거 어떻게 하겠어? 코로나 핑계 대고요. 시대가 이런 걸 뭐 어떻게 하겠어? 시대를 핑계 대고요. 너무 바쁘잖아. 바쁜 걸 핑계 대고요. 수백 개의 변명과 핑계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저는 한 가지의 방법을 찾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십시오. 왜 예전에는 하던 것을 오늘은 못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사십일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어, 그 제자들을 보시면서 그냥 쩔쩔매고 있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예전에는 잘 어, 사명을 감당하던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까? 사십사 절에 보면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이게 지금 요즘에 계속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는 바로 이런 존재라고. 고난을 당하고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는 그리스도는 바로 이런 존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면 너네들이 귀신을 내쫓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과 똑같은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조금 다른 언어로 그 이유를 설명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 예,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는 왜 하지 못했습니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로구나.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라고 믿는다면 기도할 텐데, 기도했을 텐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기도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그렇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예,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대요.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고자 하는 자는 방법을 찾지만 하기 싫은 사람은 핑계, 변명을 찾는다고. 여러분, 정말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핑계거리, 변명거리를 찾고 있습니까? 못해. 할 수 없어. 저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이 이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도 이렇게 이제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보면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기억하시죠? 변화산에 따라 올라갔었던 제자들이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 줄도 모르고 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들이 뭐 하고 있었어요? 졸고 있었잖아요. 그들이 기도하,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기도하지 못하고 졸았을 때 그들은 자기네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지 못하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더라고 한다면, 산 아래에 있었던 다른 제자들도요, 기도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는데 제자들은 거기 밑에서 아마도 영적으로 졸고 있었더라고 하는 거죠. 졸고 있을 때 귀신 들린 아버지가 찾아왔을 때 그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지도 못하고 쩔쩔매고, 아, 우리가 예전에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은혜가 충만하고, 예전에는 우리가 이적을 행하고, 예전에는 우리가 봉사하고, 예전에는 우리가 기도하고 그랬는데 왜 오늘 우리는 이렇게 못하고 있는가? 이런 슬럼프에, 영적인 슬럼프에 빠질 수밖에 없었더라.
여러분, 믿음을 회복하시고 기도를 회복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